Do it Android 앱 프로그래밍. 자, 1장의 세 번째 단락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단락은요. 자, 우리가 제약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살펴볼 겁니다. 자, 우리가 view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그 개념을 좀 같이 한번 봤고요. view라고 하는 거는요, 기본적으로 가로 크기하고 세로 크기를 반드시 가져야 돼요 라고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죠? layout width라고 하는 것과 layout height라고 하는 속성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 그 안에는 match parent라고 하는 값이 들어갈 수도 있고 wrap content가 들어갈 수도 있고 숫자를 지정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 그러면 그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얘기고요. 이제 화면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죠? 자, 뭐 내용은 대충 알겠고 이제 만들어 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걸 이제 처음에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레이아웃이 constraint layout, 제약 레이아웃이라는 건데 그게 도대체 어떻게 만든다는 거냐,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전에 만들었던 테스트라고 하는 이름의 프로젝트가 있으면 자, 이거를 위에 메뉴 파일에서 close project를 누르면 시작 화면으로 나가죠. 그 다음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셔도 되고요. 여기서 그냥 new에 new project를 눌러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파일에 new, new project. 그러면 우리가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때 보았던 그 대화 상자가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application name이라고 하는 데다가 자, my constraint layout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책에서 그 소스 코드로 제공되는 거는 sample constraint layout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거를 이제 my라고 하는 걸로 우리 동영상 강의에서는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package name에 보면 my constraint layout 굉장히 길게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 edit라고 하는 걸 눌러서 package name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만들어진 패키지 이름에서 my라고 하는 걸 빼면 조금 더 짧아지죠. 그리고 done이라고 하는 오른쪽에 링크를 다시 눌러주면 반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next 누르고요. 자, phone and tablet 있는 상태에서 다시 next 누르고요. empty activity 있는 상태에서 next. 그 다음에 자, 정리해서 보여주고 있는 정보에서 finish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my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새로운 프로젝트 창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러면 프로젝트 창이 두 개가 돼요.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다른 프로젝트에 있는 내용을 나중에 복사해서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지금은 자, 우리가 그런 용도로 지금 해본 건 아니고 한번 그냥 해본 거죠. 그래서 테스트라고 하는 창을 연 다음에 요거는 X 표시를, 창에 X 표시를 눌러서 예, 닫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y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화면을 만들어 볼 겁니다. 아직 우리 소스 코드는 거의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면을 만드는 거를 지금 먼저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activity main.xml을 엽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activity main.xml의 탭을 더블 클릭해서 작업 영역을 자, 좀 더 넓게 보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왼쪽에 팔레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mponent tree라고 하는 게 보이고 가운데에 자, 디자인 화면이 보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hello world라는 글자 선택해서 일단 delete 키 눌러줍니다. 일단 기존에 있던 거는 선택해서 삭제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게 최상위 레이아웃이다 보니까 여기에 위에 보면 아이콘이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줄이 보이는 거예요. 자, 이 두 번째 줄의 요 내용은 최상위 레이아웃이 constraint layout이기 때문에 요게 보이는 거거든요. 자, 요것 때문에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첫째 마당에서 요거를 눈 모양을 X 표시된, 그러니까 그 뭐죠? 금지 표시된 걸 없앴죠. 눌러서. 그걸 다시 금지 표시를 해줘 볼게요. 자, 자석도 금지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변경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버튼을 한번 끌어다 놓습니다. 자, 버튼을 자, 요 정도 위치에다 그냥 한번 다 갖다 놓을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여기에 자석 모양이 금지 표시가 아닌 상태로 바꿔 놨을 때는 자동으로 요 오른쪽에 보면 자동으로 선이 막 만들어졌었어요. 근데 지금은 만들어지질 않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그러면 이 선을 어떻게 만드는 거냐? 자, 여기 보면 버튼에 자, 위, 아래, 왼쪽, 오른쪽에 보면 동그란 점이 보여요. 갖다 대면 깜빡깜빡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버튼의 각각의 모서리를 보면 자, 파란색 사각형 모양이 있어요. 이걸 이제 핸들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연결점이라고 합니다. anchor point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anchor point라고 하고 요거는 핸들이라고 하는데 이 anchor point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다른 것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연결을 해서 만들어지는 연결선이 constraint가 됩니다. constraint. 제약 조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제약 조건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오른쪽에 property 창 위쪽에서. 자, 이것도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거 안에 들어간 view인 경우에 이게 보여지게 돼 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버튼의 위에 있는 요 연결점을 끌어다가 자, 부모 레이아웃의 위쪽 벽면 쪽으로 갖다가 붙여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지죠. 연결선이 만들어졌다는 얘기고요. 거기에 여유 공간이 8이라고 해준 겁니다. top margin이라고 돼 있죠. 여유 공간을 마진이라고 합니다. 마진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8이라고 하는 거를 만약에 50으로 해주면, 50 엔터 치면 이만큼 떨어져 있네요. 자, 우리 blueprint라고 하는 청사진 화면에 보면 숫자까지 다 보여주고 있네요. 그죠? 연결선이 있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자, 여기에 있는 요 점을 누르면 없어집니다. 여기서 점을 누르면, 자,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걸 끌어다가 위쪽으로 연결합니다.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연결점을 왼쪽 벽으로 갖다 끌어다 줍니다. 그러면 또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버튼이 어떻게 돼요? 부모 레이아웃의 위쪽, 그 다음에 왼쪽과 연결되라 라고 하면 이 버튼의 위치가 결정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버튼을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 자, 버튼이 있을 위치가 결정이 되는데 그 위치는 이 마진이라고 하는 걸 조정하면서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어쨌든 왼쪽과 위쪽이 연결된 상태인 거죠. 자, 이게 constraint 제약 조건이라고 하는 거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결선으로 만든다. 이해되시죠? 그죠? 그러면 이 버튼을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property 속성 중에서 텍스트 속성으로 가서요. 텍스트 속성의 속성 값으로 자, 시작이라고 하는 글자를 한번 넣어줄게요. 시작. 자, 속성 입력하려고 그러면 얘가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릴 거예요, 처음에는. 자, 반응 속도, 자, 반응이 딱 떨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봅니다. 자, 버튼이라고 하는 게 있으면 조금 더 기다려야겠네요. <laughs> 자, 이거를 시작이라고 하는 글자로 바꿔주자. 자, 이제 됐네요. 자, 이거를 시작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시작이라고 하는 버튼, 자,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자, 새로운 개념이 하나 딱 드러났다. 뭐예요? 연결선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줘야 된다. 그죠? 그러면 자, 버튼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버튼을 하나 추가해 볼게요. 새로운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하는데, 자, 이렇게 갖다 놨어요. 여기다 갖다 줬네요. 자, 이걸 끌어다가 요쯤에다 갖다 놓고요. 자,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버튼의 위쪽 연결점을 부모의 위쪽 벽으로 연결해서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왼쪽에 있는 연결점은 왼쪽에 처음에 만들어진 버튼의 오른쪽 연결점하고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오른쪽에 constraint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제약 조건이. 자, 그러면 버튼을 이렇게 갖다 대면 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얘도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이 버튼은, 두 번째 버튼은 뭐예요? 첫 번째 버튼의 왼쪽에 갖다가, 오른쪽에 갖다 붙이는 형태가 된 거죠.
이해되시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연결선이라고 하는 거는요. 연결선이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버튼에서 해봤듯이 부모 레이아웃의 벽면과 붙일 수 있고요. 두 번째 버튼에서 봤듯이 다른 view, 이 같은 레이아웃 안에 들어가 있는 다른 view의 연결점과 연결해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 버튼의 위치가 결정이 되더라. 그죠? 이 마진이라고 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위치를 결정을 해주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버튼 선택된 상태에서 자, 텍스트라고 하는 거를 이제 시작 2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게 두 번째 버튼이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됩니다. 이제 세 번째 버튼 추가할 텐데요. 세 번째 버튼은 우리 처음에 했듯이 가운데다 갖다 놓을게요. 가운데. 정가운데 이렇게 한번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자, 시작 3이라고 하는 글자가 보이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버튼이 정 가운데 들어간 형태가 됐네요.